여러분 안녕하세요. 쇼츠 길이가 삼 분으로 늘어져서 한번 지금 영상 찍어보는 건데, 짜잔, 이렇게 이렇게 영, 이렇게 모양통처럼 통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요거의 재료는 다이소에 파는 탑로, 사이드 top loader라고 하는 top loader처럼 생긴 top loader입니다. 제가 이걸 만드는 방법을 일단 알려주려고 했는데 이미 만들어 버렸는데 이제 거의 다 써버려가지고 조그마한 미니 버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요거를 한번 일단, 일단 이게 하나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일단 이거 하나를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시고, 만약에 요게 요거 두 개가 하나라고 친다면 반으로 이렇게 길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요거를 여기 옆에다가 붙여줄 건데 가득 찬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에 스티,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고 여기를 이렇게 스티커로 붙여줍니다. 그리고 접었다 펼쳐서 해주시고요. 좀 더 안전하게 하시려면 안에까지 붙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긴 거를, 그리고 잘랐던 한 부분을 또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더 붙여주셨으면 짧은 거를 여기 옆에다가 한번 붙여볼게요. 아, 그 전에 만약에 이렇게 두 개가 합쳐져 있으면 이게 한 개라고 친다면 그렇게 짧게 반을 잘라주시면 이런 모양이 탄생합니다. 그리고 스카치 테이프로 요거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요렇게 자그마한 통 모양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또 이렇게 요렇게 붙여줍니다. 여기도 똑같이 그렇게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옆에까지 똑같이 여기와 똑같이 해주세요. 그 다음에 요 자그마한 또 이게 하나라고 생각을 해보자면 요 하나를 요렇게 위에 붙여주고 여기에서는 여기만 붙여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만 붙여준 다음 좀 더 튼튼하게 하고 싶으면 요렇게 잘라진 부분들을 이용하여 조그만하게 자르, 조그만하게 자르고 네모난 모양이 되면 요, 여기 뚜껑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끝입니다. 안녕.